Hi everyone. 皆さんこんにちは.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오늘은 짧게 그냥 뭐 한 가지 얘기하려고 왔어요. 섬유 알러지가 일어난 적이 있어요. 제 알러지성 비염이 좀 있었는데 한 십오 년 전쯤에 한복을 너무너무너무너무 매일매일 열심히 하다가 새벽 네 시까지 막 치마 꼬매고 이러다가 알러지가 정말 악화돼가지고요. 그냥 있으면 콧물이 줄줄 난 적이 있어요. 걸음도 못 걷고 천식이 돼가지고 축농증은 되지 않았어. 그래서 아 그게 병원에서 섬유 알러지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면역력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지하도에서 올라가지 못했어요. 어떤 일종의 화병 같은 것과 좀 겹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음, 안국동에서 연구소 하다가 좀 내려놨죠. 그리고 교회로 들어갔어요. 여기가 송파구인데요. 강남구에 있는 교회까지 <coughs> 자전거를 타고 일주일에 네 번 기도하러 가서 박수치고 그랬어요. 어떤 종교적인 치유가 되죠. 그래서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그랬더니 스물스물 낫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가서 어떤 치유가 된 사람이기도 해서 봉사를 많이 했죠. 한 십여 년 했죠. 그리고 요새는 좀 쉬는데 신앙 얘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섬유 알러지가 천식으로 넘어가서 뭐 조금 아침에 어떤 환절기 추울 때 조금 곤란한 정도인데 숨가쁠 정도. 그래서 어렸을 때도 호흡기 계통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딱 앉아서 그림 그릴 기운밖에 없는 거야. 놀러 못 다녀. 그래서 이걸 열심히 한 것도 있어요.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의 성취욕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섬유 알러지 온 사람들 가끔 봤고요. 내가 그래서 이런 광장시장이라 이런데 뭐 단축공장 뭐 이런데 뭐 오버로크 그렇게 치는데 가면은 사람들이 마스크 전혀 안 하잖아요. 물론 그 아저씨 아줌마들이 호흡기가 건강해서도 물론 괜찮겠지만 저는 한창 일 많이 할 때 미싱할 때 마스크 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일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커피 필터 만들어서 파는 정도라 옷을 해도 그냥 얼른 조금 하고 빨리 접거든요. 그리고 그 주변 청소 진짜 많이 하는데 이 샘플 공장 같은 데 가보면 정말 마스크 하는 사람들 없어요. 어, 빗대서 얘기를 하자면 커피를 볶는 일 있잖아요. 로스팅. 로스터들이 그 커피에서 나오는 미세먼지, 분진, chaff 같은 거에 호흡기가 날아가요. 정말.
그게 미국에서는 산재 처리가 된대. 염색도 마찬가지야. 염료, 화학 염료 쓸 때는 진짜 방진 마스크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로 뭐 그런 거 위험한 걸 좀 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방진 마스크 앞에 이렇게 필터 달린 거 있잖아요. 그거 있어. 있는데 커피 조금 바꿀 땐 또 나도 귀찮아서 안 하더라고. 한 번, 두 번 할 땐 안 하고요. 로스팅 뭐 한 열 번 넘어 할 때는 꼭 마스크 쓰죠. 여기가 공원 앞이라 환기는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중독성이 있는 일에 내가 굉장히 빠져들고 매료당하는, 매료되는구나. 이런 걸 좀 알게 됐어요. 그거 뭐 누구 시킨다고 돼요? 어, 옛날에 느낀 생각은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 동네 방앗간이 있잖아요. 방앗간에 가면 피대가 돌아요. 이쪽 휠하고 저쪽 휠이 이렇게 가죽 피대로 감겨서 이게 돌아가면서 방아가 찧어지면서 뭔가 쌀가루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머리가 항상 기니까 뉴욕 가서 누구한테 이렇게 말했어. 방앗간에 피대줄에 내 머리카락이 빨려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내가 이거 작품에 몰입했어요 라고 한 말한 적이 있어요. 가끔 내가 보면은 미싱에도 피대가 있거든요. 미싱에도 위에 이 손으로 돌리는 그 휠이 있고 밑에 발 틀에도 휠이 있고 그 가죽끈 얇은 요만한 폭에 피대줄이 있어요. 거기에 뭐가 꼈는데도 모르고 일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노후에 아주 여러 가지 컨텐츠가 개발이 돼서 행복한 것도 물론 있지만 이럴 땐 뒤에서 누가 이렇게 조절을 좀 해줘야 돼. 음, 자동차 운전하고 갈 때도 고속도로 뭐 백오십 넘어 밟으면 옆에서 아우 너무 빨라 뭐 이렇게 친구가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항상 고속도로 탈 때는 내가 누굴 데리고 가요. 혼자 가면은 백오십팔 가도 모른다? 우리 차 좋은 차도 아닌데. 그래서 조금 이런 체질적으로 중독성이 있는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 그래서 섬유 알러지 고친 다음에는 지금은 정말 매일같이 청소 열심히 하고 여기도 매일 아침에 쓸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떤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만약 이 영상을 보신다면 환경 정리를 깨끗이 하고 깨끗이 하고 티 치우고 정리하고, 나도 정리 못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하여튼, 어, 깨끗이 하다 보면 깨끗한 작업이 나올까요? 근데 우리 자수 선생님 나한테 말했어. 자수 일 등으로 그때 주머니 하나 했다 그랬잖아. 근데 자수실이 다 엉켜있더라고. 돈을 안 내고 결과물이 좋으니까 선생님이 자수 잘한 사람들 실은 상태가 이래요 이러더라고.
길가에 모양대가 있네. 마치 그대의 모양대.
자수실만 짝짝 해놓고 수 안 노는 사람 많잖아.
로드리고의 이야기에서 나타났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뭐 우리 집 엉망진창이라도 나는 뭐 결과는 잘하니까.
메조소프라노 수잔 멜처의 노래였습니다. 예수의 귀한 선물 함께
뭐 그림도 안 그리다, 그리다 마른 거 진짜 없고, 저고리도 긴 못단 거 없고, 고름까지 딱 해서 정말 그 일을 즐기면서 잘 하잖아요.
노래음악의 음악 에세이
그러니까 나는 나 자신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사람 같아. 그래서 뭐 어떤 사람 말하더라. 자의식 과잉이면 이런 영상 못 찍는다고. 자기 자신 너무 완벽하려고 하면은 못 찍는데. 근데 나는 인물에 대한 자신감이 좀 있어. 이쁘다 소리도 평생 많이 듣고 살았고, 개성있다, 서구적이다, 우리나라 사람 같지 않다, 이것도 되게 즐기는 것 같아.
삼백십오 년에 천칠백삼 년 안토니오 비발디가 사제재판을 비발디가 스물다섯 살 연정 자식을 비발디 재판소에서 종교재판소로부터 미사 독주자로 등록을 받았다.
그리고 흰머리 이렇게 났는데 너무나 멋있대잖아. 그러니까 뭐 멋있나 보다 하는 거지. 내가 내 머리통 들여다볼 새도 사실 없다고. 핀 꽂고 머리 감고 나오면 다행이지. 집에서 안 나올 때 머리도 안 감아. 집에서 안 나오면 진짜 오 일, 육 일 안 감아.
이후 음악가가 당시 미사곡의 음율과 가사가 필요했던 비발디는 미사 중에 십육 대표를 부르면서도 독 틀리다 적었다고 합니다.
머리 안 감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도 안 가려워. 옛날에 뭐 세수 안 해도 멀쩡한 거 똑같아. 점점 이상해진다. 음, 그래도 오늘은 아침에 사우나도 갔다 왔어.
종교재판소가 미사 독주자로 등재하였을 때도 오히려 비발디가 당시 비발디 기뻐했을 정도였죠.
어저께 그랬다고. 그래 아침에 사우나 가서 촥 하고 화장 볼도 하고 나니까 또 멀쩡해나?
비발디의 선물로 종교음악 중에 이시 도미누스가
아닌가? 뭐 이런 뭐 적당히 나 자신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뭐 수용하는 이런 능력 굉장히 탁월해.
이 시는 주는 주께서 무엇 무엇을 하시리라 라는 뜻으로 시편 백십칠 편을 만든 원곡 기도입니다.
사십 살에 보드를 탔거든요. 스키는 잘 탈 줄도 몰라. 근데 보드를 누가 타보라길래 보드 옷을 또 선물 받았어.
제이 곡 주님이 집을 세우지 않으시면, 제이 곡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제삼 곡 깨어나 내 발을 주실 것이다.
그래가지고 보드를 타러 갔다. 아는 일본어 선생님이 아가씨인데 남자친구가 스키, 스키 강사가 있더라고. 가까운데 양지리조트 갔어.
네 곡 같이, 여섯 번째 곡 사람은 하나님이다.
근데 내가 그때 마흔이었나?
일곱 번째곡 바람직한 그 땅을 이처럼 천이백 살 라고 이렇게 됩니다.
하여튼 그랬는데요. 내가 왼손잡이더라고요. 왼손잡이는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손잡이 왼쪽으로 가고 뭐 이런 방향이 있더라고, 보드는. 그래서 좀 태워보더니 넘어지잖아.
아홉 곡의 주제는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잠자고 일어나고 결혼하고 또 집을 짓고 자손을 얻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빨딱 일어나는 거야. 넘어질 때마다 쫙 일어나. 그랬더니 선생님 뭐랬는지 알아? 야, 이렇게 빨리 일어나는 아줌마 처음 봤다는 거야. 그거 잘해. 내가 털고 일어나는 거 일 등 잘해.
그 중에 자손을 얻는 일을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것은 쿰 네데히트, 종교를 통해서 표현합니다.
우리 식구들이 다 알아. 뭐라 징징거리고 말이야 속상해하고 이런 거 없어. 다시 딱 샤워하고 머리 감고 삥 꽂고 딱 나간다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랬나?
쿰 네데히트 뜻은 주실 것이다.
잘 모르겠어.
비발디 비발디에서는 음악가들을 만나 주실 것이다 해서 주신다는 것을
언제부터 그랬는지 잘 모르겠는데 금방 뭘 해. 금방 뭘 하고 이거 아니면 저거 다 길을 탁탁탁탁 바꾼다니까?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귀한 복을 주신다.
이거 굉장히 우리나라 스타일 아니야. 코리안, 코리안 스타일 아닌 거 내 인정해.
자식은 주님의 선물이요 복은 성입니다.
뭐 그래가지고요. 음, 몸이 아프잖아요? 뭐 좀 쉬어.
사제였던 비발디가 미사를 드리며 마음을 헤아렸던 작품을 빚어낸 이시 도미누스가 네 번째 쿰 네데히트.
빨리빨리 약 먹고 약도 많이 먹지도 않아. 지금까지 두통약 먹어본 적이, 아줌마들 두통약 많이 먹더라고. 두통약 먹어본 적이 막 한 번, 한 번, 두 번? 아픈 거 못 느껴.
자식을 얻는 은혜와 감사했다는
그리고 재밌게 재밌게 살고 뭐 음악 좀 들어도 되고 뭐 재밌는 거 뭐 유튜브 영상 봐도 되고 즐거운 뭐 공원 한 바퀴 돌아도 되고 친구한테 전화해도 되고 그렇잖아. 요새는 아프면요 양재동에 꽃 사러 간다.
가서 뭐 만 원, 이만 원치만 사도 뭐 생각 아니면 좋아. 저거 유칼립투스 얼마나 이뻐. 저 preserved? 뭐 그렇게 돼가지고 뭐 생화를 조화처럼 만들어. 향기가 살짝 나고 아주 좋아요. 집에 유칼립투스도 너무 많이 키웠어. 곧 저의 꿈을 실현할 점사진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아프지 말고 잘 지내고요. 공방 Hanny Hong은 예약하셔야 배우러 오실 수 있어요. 제가 하루 종일 여기 안 있어요. 돌아댕겨. 외부 수업이 많아가지고. 또 개인 지도는 약속을 하셔야 들어오실 수 있어요. 약속하는 방법은 많아. 어떻게든 저와 친해지세요. 그래서 영상을 계속 하는 거예요. 아셨죠? 아프지 말고 잘 지내요. 그리고 우리 또 만나요. ではまた, じゃあね. 안녕.